드라스타.
드라스타라우.
드라스타라우.
드라스타라하.
드라스타라하.
드라스타시.
드라스타시.
드라스타스타하.
드라스타타하.
타하.
드라스타타하.
아니요, 스타.
드라스타.
드라스타스타하.
드라스타스타. 드라스타스타하.
예. 드라스타스타.
드라스타스타.
드라스타스미.
드라스타스미.
드라스타스와하.
드라스타스와하.
드라스타스마하.
드라스타스마하.
자, 니다도 끌다, 가져오다, 가져가다 이런 말입니다. 네따,
네따.
네따라우,
네따라우.
네따라하.
네따라하.
네가 장음이에요. 네, 항상. 네따시,
네따시.
네따스타하,
네따스타하.
네따스타,
네따스타.
네따스미,
네따스미.
네따스와하,
네따스와하.
네따스마하.
네따스마하.
리크다투, to write. 레키타,
레키타.
레키타라우,
레키타라우.
레키타라하,
레키타라하.
레키타시,
레키타시.
레키타스타하,
레키타스타하.
레키타스타,
레키타스타하. 스타.
레키타스미,
레키타스미.
레키타스와하,
레키타스와하.
레키타스마하.
레키타스마하.
자, 이스다도 원하다. 에시타,
에시타.
에시타라우,
에시타라우.
에시타라하,
에시타라하.
에시타시,
에시타시.
에시타스타하.
에시타스타하.
애가 장음이에요. 애는.
네.
에시타스타.
에시타스타.
에시타스미,
에시타스미,
에시타스와하,
에시타스와하,
에시타스마하.
에시타스마하.
자, 프라츠라고 하는 to ask. 프라스타.
프라스타.
다시 할까요? 프라스타.
프라스타하.
따하는 아니고 프라스타. 프라스타.
프라스타.
프라스타라우.
프라스타라우.
프라스타라하.
프라스타라하.
프라스타시.
프라스타시.
프라스타스타하.
프라스타스타하.
프라스타스타.
프라스타스타.
프라스타스미.
프라스타스미.
프라스타스와하.
프라스타스와하.
프라스타스마하.
프라스타스마하.
타가 아니고 따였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까트라고 하는 거죠. To tell. 까타이따.
카타이타.
까타이따라우.
카타이타라우.
까타이따라하.
카타이타라하.
까타이따시.
카타이타시.
까타이따스타하.
카타이타스타하.
까타이따스타.
카타이타스타.
까타이따스미.
카타이타스미.
까타이따스와하.
카타이타스와하.
까타이따스마하.
카타이타스마하.
자, to know. 갸다 또. 갸따.
갸따.
갸따라오.
갸따라오.
갸따라하.
갸따라하.
갸따시.
갸따시.
갸따스타하.
갸따스타하.
갸따스타.
갸따스타.
갸따스미.
갸따스미.
갸따스와하.
갸따스와하.
갸따스마하.
갸따스마하.
자, to 바다또, to give, 그죠? 다따,
다따,
다따라오,
다따라오,
다따라하,
다따라하,
다따시,
다따시,
다따스타하,
다따스타하,
다따스타,
다따스타,
다따스미,
다따스미,
다따스와하,
다따스와하,
다따스마하.
다따스마하.
<coughs>
일반 미래 시제하고 일반 동사의 미래 시제하고 오늘이 아닌 미래 시제하고 변화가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차이점은 어디에 있어요?
예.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과거일 경우에 일을 했습니다라는 말하고 일을 했었습니다라는 말하고 이제 그 다르죠, 그게. <laughs> 그죠?
네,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근데 했었습니다 하면은 좀 오래된 것들이겠죠, 당연히.
네,
네, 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은 이제 조금 전에 했던 것들, 뭐 어제 했어요 라는 말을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작년에 했었어요 이렇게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오래된 것 같은 경우 했었다라는 말을 쓰고, 좀 얼마 안 된 것들은 했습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런 것처럼 미래도 마찬가지죠. 이제 할 겁니다. 그러니까 라는 말인데 우리말에는 이제 그 좀 오래된, 아니, 그 먼 미래를 어떻게 해야 되나? 뭐 하는 법이 있을 텐데, 이것도 한글도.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거니까.
<laughs> 예.
네, 아직 안 왔으니까 미래일 수밖에.
그러니까 오늘이 아닌 거, 이제 나는 뭐 내일 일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일을 할 겁니다는 뭐 조금 있다가 할 겁니다라는 말하고 같은 말이네요. 그죠? 그렇지만은 내년에는 뭐 꼭 할 겁니다. 아마 이런 식으로 어떤 결정적인 것을 나타내는 건 아닌가 모르겠네요. 우리말에는. 어쨌든 간에 이제 요거는 이제 형식이 다 똑같은 거 아셨죠, 이제는. 요거는.
네.
예. 그래서 이제 한 번만, 하나만 이제 하면 돼요, 요거. 그래서, 시간이 조금 있으니까는 이제 요걸 가지고 이제 좀 해봅시다. 바비따,
바비따,
따라오,
바비따라오,
바비따라, 바비따라하,
바비따라하,
바비따시,
바비따시,
바비따스타하,
바비따스타하,
바비따스타,
바비따스타,
바비따스미,
바비따스미,
바비따스와하,
바비따스와하,
바비따스마하.
바비따스마하.